시은아, 우리 새만금 앨범 나왔다.
우와, 정말 예쁘다. 꿈의 도시 새만금이네.
그러네. 시은아, 여기가 어디였지?
엄마, 저기는 어디야?
이곳은 바로 새만금의 꿈을 만들고 이뤄가는 새만금개발청이야. 우리 매력덩어리 새만금으로 여행을 떠나볼까?
그래, 좋아.
가자! 여기는 격포 해식동굴이라는 곳이야. 우리 여기서 인생사진 찍고 가자.
인생사진?
여기에서 2023년에 새만금 잼버리 대회가 열린대. 우리도 꼭 가보자.
응. 엄마, 여기 어디야?
여기는 새만금 홍보관이야.
우와, 뭐가 있을지 기대된다.
여기 들어가기 전에 우리 BTS 포토존 가서 사진 촬영하고 갈까?
좋아.
새만금 홍보관은 새만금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야.
엄마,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쌍둥이 선착장과 쌍둥이 풍력 발전기를 볼 수 있는 가력도항이야.
별빛이 내린다.
와, 배수가면 올라간다. 와, 바다다. 너무 멋지다.
와, 너무 예쁘다.
시은아, 저기가 백악산 전망대래. 저기 가면은 고군산 군도의 멋진 풍경과 노을도 볼 수 있고 등산 후에는 몽돌 해수욕장에서 수영도 할 수 있다.
우와, 대박이다.
짱 좋지?
응.
<laughs> 고군산 대교는 길이 400m로 세계에서 가장 긴 외팔 현수교야.
우와, 우리나라 정말 대단하다.
그치, 그치? 이곳은 무녀도 쥐똥섬이야. 이름은 재미있지만 서해에서는 볼 수 없는 일출을 볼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장소야. 그리고 하루에 2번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는 곳이란다. 자, 요술봉으로 바다를 갈라볼까?
야!
쥐똥섬은 사랑이었네.
와, 선유도다.
와, 괜찮다. 덤라인 타러 왔어요.
미래 여권은 여기에 도장을 찍을 수 있어요. 지은아, 우영우가 좋아하는 돌고래 있다.
우영우?
뭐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진짜?
와!
와, 너무 재밌었다.